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오십삼 년생 뱀띠 어르신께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이 찾아옵니다. 특히 자녀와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깊은 감동과 따뜻한 인정을 받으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펼쳐지게 됩니다. 평생을 살아오시면서 때로는 외로움도 느끼시고 건강에 대한 걱정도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그런 불안한 마음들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기운이 흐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건강을 지키는 방향과 색깔, 그리고 가족 운을 더욱 높이는 소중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편안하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십삼 년생 뱀띠의 십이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무자월입니다. 무자월이란 흙의 성질과 물의 성질이 만나는 시기를 의미하는데요. 이는 마치 큰 강물이 넓은 들판을 적시며 천천히 흘러가는 모습과 같습니다. 뱀띠는 원래 지혜롭고 깊은 통찰력을 지닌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오십삼 년생 뱀띠는 인생의 풍파를 오래 겪어온 분들이시기에 이번 달의 고요한 물기운과 만나면 내면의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흐름을 수기득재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물을 얻어 재물을 얻는다는 뜻으로 조용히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좋은 일들이 찾아오는 시기를 말합니다. 이달 오십삼 년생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온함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이기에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이 저절로 생겨나게 됩니다. 이런 고요한 마음가짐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편안함을 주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따뜻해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에서 뱀띠의 조언이 큰 울림을 주게 되고 그 과정에서 가족 간의 유대감이 한층 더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몸과 마음이 안정을 찾아가며 평소보다 컨디션이 좋아지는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일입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얼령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말에 담긴 영적인 힘을 뜻합니다. 특히 연말에는 이 얼령의 힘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감사와 응원의 말을 전하면 그 에너지가 다시 본인에게 좋은 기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한 해 동안의 경험을 정리하고 기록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일기를 쓰거나 가족들과 올해의 추억을 나누는 대화를 하면 내년을 준비하는 마음의 여유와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지혜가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됩니다. 이번 달 오십삼 년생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안부 전화를 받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다시 이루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뱀띠가 평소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시간이 지나 복으로 돌아오는 것인데요. 무속에서는 이를 음덕이라 부릅니다. 남들이 모르게 쌓은 좋은 행실이 결국 본인에게 좋은 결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건강관리에 신경 쓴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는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새로운 배움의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말처럼 이번 달에는 평소 관심 있던 분야나 취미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마련됩니다. 동네 문화센터의 프로그램이나 친구들과의 소모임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새로운 인연과 함께 삶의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특히 손을 움직이는 활동, 예를 들어 서예나 그림 같은 것들은 마음의 안정뿐 아니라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겨울철 건강관리입니다. 무자월은 물기운이 강하기에 몸이 차가워지기 쉬운데요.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보면은 평소보다 건강에 더 신경 쓰게 되면서 오히려 건강한 습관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됩니다. 또한 연말이라 모임이 많아질 수 있는데 무리하지 않고 본인의 페이스를 지키며 즐거운 시간만 가져가시면은 건강도 지키고 좋은 인연도 이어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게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년생 뱀띠의 십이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무자월로 차갑고 고요한 겨울의 흐름 속에서도 내면의 지혜와 축적된 에너지가 빛을 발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뱀띠는 본래 불의 속성을 가진 띠로 뜨겁고 강한 직관력과 통찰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의 물 기운은 그 불의 힘을 잠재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면 깊은 곳의 지혜를 차분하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해줍니다. 무속신앙에서는 물을 재물과 지혜의 상징으로 봅니다. 흐르는 물은 재물이 들어오는 통로를 의미하고 고인 물은 축적과 저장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오십삼 년생 뱀띠는 올해 칠십삼 세로 인생의 깊은 경험과 지혜가 완성되는 시기이기에 이번 십이월의 물 기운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을 결실로 맺게 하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사주명리학에서 보면은 수기가 강한 달에는 음의 에너지가 강해지면서 내면으로 들어가는 침잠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침잠이란 깊이 생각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뜻하는데 이 시기 뱀띠에게는 그동안 바쁘게 지나온 일상 속에서 놓쳤던 기회를 다시 발견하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이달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 사이에서 존경과 신뢰를 받으며 중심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주는 품격과 경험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가며 자녀나 손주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조언과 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많아집니다. 특히 집안의 중요한 결정이나 가족 간의 의견 조율이 필요할 때 뱀띠의 한마디가 모든 것을 정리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금전적인 복과도 연결되는데 가족 내에서 뱀띠의 영향력이 커질수록 자연스럽게 경제적인 지원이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따라오는 흐름이 생깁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건강을 챙기면서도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겨울철 물의 기운은 몸을 차갑게 만들기 쉬우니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햇볕이 드는 시간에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이 건강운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오래된 친구나 지인에게 먼저 연락을 취하고 안부를 묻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인연줄 잇기라고 하는데 끊어진 듯 보이던 인연의 실을 다시 이어주는 행위가 새로운 기회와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이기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다음 해의 운을 미리 다져놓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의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저축이나 보험금 같은 금전적 회수가 이루어지거나 자녀나 친척으로부터 마음 따뜻한 금전적 지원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소식이 있는데 오랫동안 신경 쓰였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거나 좋은 치료법을 소개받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물의 정화작용 덕분으로 몸속에 탁한 기운이 빠져나가고 맑은 기운이 채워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꿈속에서 물과 관련된 이미지를 보거나 실제로 물가를 방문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무속신앙에서 물은 재물신의 상징이며 특히 맑은 물이나 흐르는 강을 꿈에서 보는 것은 큰 재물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일상에서 우연히 오래된 지인을 마주치거나 연락이 오는 경우 그 인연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말고 정성껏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대화 속에서 귀한 정보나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으로 마음을 어둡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할 때는 감정이 내면으로 깊이 침잠하면서 자칫 우울하거나 불안한 마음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흐름일 뿐 밝은 마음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이어가면은 오히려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얻으며 더 큰 복을 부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의 대화에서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를 유지하면 집안 전체의 분위기가 화목해지고 그 화목함이 곧 재물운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을 만듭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년생 뱀띠의 십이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무자월로 차가운 겨울의 기운이 땅속 깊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시기를 씨앗이 땅 밑에서 봄을 준비하는 때라고 말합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실제로는 내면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뱀띠는 본래 지혜와 통찰력을 지닌 띠로 차분하게 상황을 읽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깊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십이월의 물기운은 그런 뱀띠의 성향과 매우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물은 흘러가며 모든 것을 품고 스며들며 적시는 성질이 있어 금전적으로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재물이 모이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오십삼 년생 뱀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인연의 힘이 이 시기 금전운에 아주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비견과 식신의 조화가 이달에 특히 강하게 나타나는데, 비견이란 나와 같은 성질을 가진 에너지로 협력과 공유를 의미하고, 식신은 내가 만들어내는 결실과 수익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과의 협력 속에서 자연스럽게 금전적 기회가 찾아오는 아주 좋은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오는 경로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베푼 호의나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연결되며 그 과정에서 금전적 보상이 따라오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덕업상관이라고 부르는데 쌓아온 덕이 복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오십삼 년생 뱀띠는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기에 그 시간들이 모두 이번 달 금전운의 밑바탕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투자나 저축보다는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수익의 흐름이 강함으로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곧 재물을 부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의 인연에게 먼저 연락을 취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이나 친구에게 안부를 물어보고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적 기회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또한 작은 금액이라도 어려운 이웃이나 주변 사람에게 베푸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재물의 순환 원리는 내가 먼저 흘려보내야 더 큰 것이 돌아온다는 이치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그 순환의 속도가 매우 빠르게 작용하므로 작은 나눔 하나가 큰 복으로 되돌아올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이번 십이월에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자녀나 손주를 통해 기쁜 소식과 함께 경제적 안정감이 함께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금전적인 지원이나 예상치 못한 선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과 관련된 긍정적인 변화도 이어지는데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소비도 줄고 저축의 여유도 생기므로 전체적인 재정 흐름이 안정되는 구조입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신강제왕이라고 표현하는데 몸과 마음이 튼튼할 때 재물도 함께 따른다는 아주 좋은 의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뜻밖의 전화나 오래된 편지, 그리고 우연한 만남입니다. 이 시기의 물기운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기에 예전 직장 동료나 옛 친구로부터의 연락이 큰 기회로 이어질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곳이나 가보고 싶던 장소가 갑자기 떠오른다면 그곳으로 향하는 것이 재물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방법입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영감이란 바로 신령의 인도이기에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 달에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풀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결정하거나 서두르는 마음보다는 천천히 흐름을 지켜보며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이득을 가져옵니다. 물은 급하게 흐르면 넘치고 흩어지지만 천천히 흐르면 깊은 곳까지 채워지듯 금전관리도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안정적인 재물 축적의 지름길이 됩니다. 또한 낯선 제안이나 지나치게 좋은 조건의 투자 이야기는 한 번 더 살펴보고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한 후 결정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년생 뱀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가득한 무자월로 차갑고 깊은 겨울의 에너지가 세상을 감싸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본래 불의 성질을 가진 띠로 따뜻하고 지혜로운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의 물기운은 뱀띠의 불기운과 만나 서로 균형을 이루는 특별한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수화기제라고 부르는데 물과 불이 서로 돕는다는 뜻입니다. 마치 찬물이 뜨거운 차를 마시기 좋게 식혀주듯 이 달은 뱀띠에게 지나친 욕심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재물을 모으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색 재물 두꺼비 장식입니다. 두꺼비는 예로부터 재물을 물고 들어오는 상서로운 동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황금색은 땅의 기운을 상징하는데 물과 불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해주는 색입니다. 이번 달처럼 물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땅의 기운이 중심을 잡아주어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모이도록 도와줍니다. 집안의 현관 왼쪽이나 거실의 북쪽 방향의 두꺼비를 집 안쪽을 바라보게 놓으시면은 밖에서 들어온 재물이 집안에 머무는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오십삼 년생 뱀띠에게는 특히 안정적인 재물 관리가 중요한 시기이므로 이 두꺼비가 든든한 파수꾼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천연 수정으로 만든 물방울 모양 장식입니다. 수정은 맑고 깨끗한 기운을 품고 있어 탁한 기운을 정화하고 좋은 기운만 모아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특히 물방울 모양은 물의 흐름을 상징하면서도 그 흐름이 한 곳으로 모이는 집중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달처럼 물기운이 넘치는 시기에는 그 물이 사방으로 흩어지지 않도록 모아주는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침실의 머리맡이나 서재의 책상 위에 수정 물방울을 두시면 재물에 관한 좋은 정보가 자연스럽게 귀에 들어오고 판단력이 명확해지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정은 건강한 기운도 함께 불러오므로 연세가 있으신 오십삼 년생 뱀띠께 몸과 마음의 안정을 함께 가져다 줍니다. 세 번째로 권해드리는 것은 붉은색 천으로 감싼 작은 쌀 한 가리입니다. 쌀은 생명을 이어가는 기본 양식으로 재물의 근본을 상징합니다. 작은 항아리에 쌀을 가득 담고 붉은 천으로 입구를 묶어두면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채워지는 기운을 만듭니다.
붉은색은 뱀띠의 본래 불기운과 통하면서도 액운을 막아주는 색이기도 합니다. 이 쌀 항아리는 부엌의 찬장이나 안방의 옷장 깊숙한 곳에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있어도 그 기운은 집안 전체로 퍼져나가 먹고 사는 걱정 없이 풍족함이 이어지는 복을 불러옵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오십삼 년생 뱀띠께 특히 좋은 이유는 이번 십이월의 물기운과 뱀띠의 불기운 사이에서 조화를 이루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황금 두꺼비는 땅의 기운으로 안정감을, 수정 물방울은 맑은 판단력과 집중력을, 붉은 천쌀 항아리는 끊이지 않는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재물이 들어올 때는 힘차게 들어오고 나갈 때는 천천히 조금씩만 나가는 매우 이로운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연세가 드신 분들에게는 마음의 평안과 건강이 재물보다 더 큰 복이 되는데 이 용품들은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돌보아주는 힘이 있습니다. 집안 곳곳에 정성스럽게 배치하시고 가끔 깨끗이 닦아주시면은 그 정성이 하늘에 닿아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삼 년생 뱀띠의 십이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뱀띠에게 있어 한 해를 마무리하며 풍성함을 거두는 시기입니다. 특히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이 달은 지혜와 깊이를 상징하는 뱀띠의 본래 성향과 아주 잘 어울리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흐름을 생기라고 부르는데 생기란 살아있는 기운이 서로 돕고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올해는 뱀의 해이면서 동시에 오십삼 년생 뱀띠에게는 본명년이기도 했지만 십이월에 들어서면서 그 강한 에너지가 차분하게 정리되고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가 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채우고 고이면서 깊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뱀띠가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비로소 금전적인 형태로 돌아올 수 있는 달입니다. 이 시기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며 보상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뱀띠는 원래 참을성이 강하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로운 띠인데 십이월의 흐름은 그 인내가 빛을 보는 순간입니다. 특히 금전운과 관련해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이를 재성이 들어온다고 표현하는데 재성이란 재물을 뜻하는 별로 돈과 관련된 좋은 기운이 흐른다는 의미입니다. 오십삼 년생 뱀띠는 올해 본명년을 지나며 여러 변화와 정리의 시간을 보냈을 텐데 십이월은 그 모든 과정의 결실을 손에 쥐게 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은 십이월 육일과 십이월 십팔일입니다. 이 두 날짜는 뱀띠에게 있어 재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날로 특히 물과 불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시기입니다. 십이월 육일은 물의 기운이 깊게 스며드는 날로 과거에 심어놓은 인연이나 노력이 금전적인 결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군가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오래된 거래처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이는 곧 실질적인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이날은 사람을 만나거나 중요한 약속을 잡는 것이 특히 좋으며 금전과 관련된 상담이나 계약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팔일은 불과 물이 만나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날입니다. 명리학에서 이를 수화기제라고 하는데 물과 불이 서로 균형을 이루며 조화를 만들어낸다는 뜻입니다. 이날은 뱀띠의 지혜와 판단력이 최고조에 이르는 시기로 투자나 금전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 매우 적합한 날입니다. 또한 뜻밖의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묵혀둔 일이 해결되며 금전적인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두 날짜 모두 뱀띠에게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풍요로움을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복은 나누면 더 커진다고 하는데 특히 금전운이 좋을 때일수록 작은 베풀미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또한 십이월에는 새해를 준비하며 묵은 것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마음속에 쌓인 감정들을 내려놓으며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하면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할 준비가 자연스럽게 갖춰지고 더 큰 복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오십삼 년생 뱀띠에게 이번 십이월은 지혜롭게 살아온 세월의 보상을 받는 달이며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의미 깊은 시간입니다.